알리15주년 빔프로젝트 추천 최대 65% 할인. ThundeaL 4K 풀 HD 프로젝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훌륭한 스피커로 영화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특히 3D 기능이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홈시어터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 설치가 간편하고 회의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HDMI와 USB 포트가 있어서 다양한 기기와 호환도 잘되고 리모컨 덕분에 조작이 편리하네요. 휴대성이 뛰어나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프로젝터를 찾고 계신다면 ThundeaL TD80W를 추천드립니다. Magcubic 초단초점 HY450 프로젝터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자동 오프셋 기능 덕분에 설치가 간편하고 공간이 좁아도 문제없답니다. 900 ANSI 루멘의 밝기는 어느 환경에서도 뛰어난 화질을 제공해주고 4K와 8K 지원으로 영화 감상이 더욱 즐거워졌어요. 리모컨과 붙박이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장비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와이파이 6과 블루투스 5.4 기능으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전자 초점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화면 크기를 쉽게 설정할 수 있어요. 집에서 극장 같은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프로젝터를 추천드려요. Magcubic 홈시네마 야외 프로젝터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특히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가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앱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듀얼 와이파이 6 덕분에 연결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260 ANSI의 밝기는 낮에도 잘 보이고 1080p 화질은 영화 감상할 때 매우 선명해요. 붙박이 스피커도 나쁘지 않아서 야외에서도 소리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외부 스피커와 연결하기도 편리하고 리모컨으로 조작하기 간편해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여름밤 야외 영화 관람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